여기서 이제 자동차라는 타입의 A 자동차를 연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이제 자동차라는 설계도죠. 그리고 이런 자동차 설계도는 여기 있고요. 그러면 이거를 이런 상황을 한번 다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답은 나옵니다. 무슨 뜻일까요? 설명한 거죠. A 자동차는 이제 자동차 클래스로 만든 객체랑 연결할 거다 라는 뜻이에요. 자, 근데 이거 헷갈릴 수 있어요. 갑자기 생뚱맞게 쓰레기 리모컨이 나왔죠? 이거 전에 설명했던 garbage value 관련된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x라는 걸 int x라는 걸 만들어 놓고 값을 안 넣으면 쓰레기 값으로 0이 들어가 있는데 이 객체의 경우는 쓰레기 리모컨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왜냐면 이 리모컨을 값으로 보기로 했으니까. 리모컨이라고 써져 있어서 그렇지 여기도 큰 틀에서 보면 쓰레기 값입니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쓰레기 값을 넣어줬는데 이 A 자동차에다가 true를 넣어주진 않겠죠. 뭐 10.0 이런 것도 안 넣어주고 객체니까 연결할 때 있어야 되는 리모컨을 넣어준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동차 타입으로 했는데 뭐 동물 타입으로 해놓고 뭐 A 고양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안에는 쓰레기 동물 리모컨이 들어있는 겁니다. 대신에 이제 그 리모컨에는 기능이 없는 거죠. 왜냐면 연결된 객체가 없으니까요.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있는 쓰레기 리모컨의 그 기능은 언제 들어오냐? 이때 들어옵니다. 이때. 자, 이것도 좀 그림으로 설명드릴게요. 우선은 A 자동차라는 변수가 하나 있을 거고 얘는 이제 자동차 타입이 자동차 클래스로 만든 무언가랑 연결될 거예요. 근데 아직 연결은 안 됐으니까 기능이 없는 쓰레기 리모컨이 들어있는 상태예요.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자동차 객체 하나 만들어지고요.
자동차 객체 하나 만들어지고 자동차 객체의 리모컨이 있겠죠. 그리고 그 리모컨을 대입연산자를 통해서 복사해서 A 자동차에게 넘겨줍니다. 그 쓰레기 리모컨을 덮어쓰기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얘네 둘이는 연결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이게 이 상황이 여기까지인 거고, 좀 더 자세히는 자동차 객체 안에 달리다라는 버튼이 있으니까 이런 거 하나 그려주고, 그러면 이제 A 자동차 달리다, A 자동차 안에 있는 이 리모컨을 눌러가지고 달리다라는 걸 실행할 수 있는 거죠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변수로 객체를 원격 조종합니다. 어떤 거냐면 이제 에어컨을 킬 때 뭐 에어컨 앞으로 가는 경우는 없죠. 리모컨 있으면 리모컨 쓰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실제 기능이 있는 리모컨은 연결이 될 때, 객체 만들어지고 연결될 때 유효한 리모컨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